자, 파고 있는데, 예, 이거는 환풍구 라인 같고, 이쪽이 이제 하수구 라인, 하수구 타고 나가는 이쪽 라인인 것 같습니다. 야, 이거 뭐가 있는데, 뭐야 이거. 보이지가 않아. 이거 뭐야. 아씨. 이거 뭐지? 이런 씨. 육개장이 나오네. <laughs> 육개장을 먹고 여기다 놨네, 씨. 아, 이제 내시경을 넣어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구멍 뚫었으니까, 연결 부위, 피트 공간에서 누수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작년 12월 30일 날 와가지고 누수 공사를 해드렸어요. 그리고 고드름이 안 없어진다고 해가지고 방문을 드렸습니다. 예. 고드름이 없어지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시는데, 근데 살짝 그때보다 물길이 좀 바뀐 게
이쪽 벽으로도 물이 흘러나와요.
올라가서 제가 공사한 데를 파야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파서 확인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아랫집에 왔습니다. 자, 천장은 이제 말랐네요. 다 바싹 말라가지고 곰팡이가 피고 있는 중인데, 물길이 바뀌어가지고 아래 어떤 상태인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아랫집은 다 말랐네요. 예. 그러면 또 다른 데가 어딘가 또 주철이니까 어딘가 이상이 있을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피트 부분일 것 같아서 조금 깨름직하네요.
자, 내시경을 넣었습니다. 아, 육개장 봉지 하나 나왔는데, 아, 하나 더 있네요, 앞에. 이거. 아, 이거 육개장 봉지 같은데. 아, 저것도 일단 빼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이씨, 육개장을 먹고 앞에다가 다 버려놨네.
아, 이거 육개장이 자꾸 배관을 막고 있어갖고, 아, 이거 골치 아프네요. 육개장이, 아, 이거 육개장 빼자고 벽을 다 부셔야 된다는 얘긴데. 아, 젓가락도 있네. 저 젓가락, 나무 젓가락도 있네. 아이씨, 여기서 밥 먹었나 보네. 이거 여기 층 지으면서 밥 먹었나 봅니다. 배고파서. <laughs> 아, 여기 지으면서, 아, 육개장 먹었나봐요, 여기서. 아이씨, 안 보여. 육개장 때문에. 아, 육개장 통하고 이거. 아, 육개장 때문에 안 보입니다. 아, 벽을 더 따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피트가 되게 신기하게 돼 있어요. 하수구 자체가 신기해요, 여기는. 자, 이건 제가 고쳐드렸던 거 얼마 전에, 작년 12월 30일 날 와서 고쳐줬어요. 그리고 나서 물이, 고드름이 밖에 이제 외벽으로 물이 흘러요, 여기는. 그러니까 와서 확인을 했는데, 그러니까 제가 저번 날에 이만큼 다 깨가지고 확인했을 때 물 틀어보고 문제가 없었는데 여전히 고드름이 안 없어진다고 해가지고 와서 봤어요. 와서 봤는데 뜨거운 물을 틀었더니, 이 집인지 아닌지 아직 모르겠어요. 왜냐면 1층 그 벽에서 물이 조금씩 조금씩 흘러나와서 이제 이 집의 문제인지 지금 피트에서 여기가 강관이니까, 강관 하수도니까 연결 부위, 피트 연결 부위에서 사가서 물이 떨어지는지 확인을 하려고 지금 피트를 깼는데 안 나오네요. 아, 저 육개장 때문에. 아, 벽을 더 깨야 될 것 같아. 여긴 또 신기하게도 피트 공간이 여기 있어요. 피트 공간이. 대부분은 여기 이 벽, 여기 싱크대, 그러니까 문을 열어서 여기 요쪽에 있는데 피트가 여기는 그냥 싱크대 바로 뒤에 있어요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피트를 확인하려면 여기를 깨야 됩니다. 근데 자리도 좁고 일이 수월하지는 않네요. 아, 피트 공간 여기 이런데 이게 이렇게 박혀 있으면 좀 짜증나는데, 걷다가 육개장이 너무 많아서 일단 조금 더 깨서 어떻게든 그 윗부분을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다 빼버렸어요. 근데 아직도 안에 좀 더 있어요. 아이씨, 얼마나 육개장을 먹고 버린 거야? 구멍을 좀 더 크게 깼고요. 저 육개장 통이 가려가지고 안 보여가지고 여기 보이는 게 이게 메인관입니다. 자, 내시경을 보고 들어가면은, 아이, 비추 이걸 꺼야겠다.
자, 내시경을 보고 들어가면은 쭉 요게 메인관입니다. 지금 보이는 게 메인관인데 물이 위에서 타고 들어오는 흔적은 없네요. 내시경을 봤을 때 위에서 물이 타고 들어오지는 않아요. 왜냐면 물이 타고 들어온 다음에 이 주변이 여기를 거쳐서 나간다면 여기가 막 물 받아야 되는데 습기만 좀 보입니다. 이 습기가 보인다는 건 지금 여기 연결 부위, 지금 연결 부위는 조적 쌓아놓고 지금 흙으로 배관을 덮어놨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너무 좁아가지고 저 부위에서 연결 부위에서 누수가 되는 걸 확인하려면은 여기 지금 한번 보여드릴까? 싱크대, 어휴. 저 싱크대 벽을 다 깨면서 제가 굴파고 들어가야 됩니다. 싱크대를 굴파고 들어가야 돼서 지금 현재로서는 저 연결 부위에서 물이 새는 건 확인이 안 돼요. 한번 조금 더 해보겠지만은 확인이 될란가? 물을 한 바가지씩 지금 모아가지고 이렇게 물을 모아가지고 지금 내리고 있는데 확인이 안 돼요. 일단 아래층도 한번 내려가 봐야 되겠어요. 예, 이 집에서 진짜 새는 건지 아니면 다른 집 피트 공간에서 물이 새가지고 그쪽으로 떨어지는지 내려가서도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이거 찾으려고 바닥을 다 깨고 원관까지 내시경 꽂아갖고 넣었는데 확실하게 명확하게 나오지가 않아요. 지금 이쪽에서 누수가. 그래가지고 계량기를 혹시나 해서 잠가봤더니 계량기가 돕니다. 계량기가 돌아가지고 지금 압력을 넣었어요. 배관에. 냉수에 넣었는데 냉수에서 빠져요. 왜 냉수부터 먼저 넣었냐면은 온수 배관이 잘 터지지만은 사장님이 지금 여기 수도가 외벽인데 추워요. 여기가 지금 되게 춥고 여기 싱크대도 완전 외벽죠. 그러니까는 날씨가 정말 추운 날은 냉수 쪽이 얼 수가 있죠. 그래가지고 배관에 이게 또 사장님 말씀으로는 물이 안 나온 적도 있었대요. 그럼 배관이 한번 얼어가지고 타격을 입었던 게 뭐 오랜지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언젠가는 뭐 물이 안 나왔으니까 타격을 입었겠고, 그래서 동파돼서 수도가 혹시 새는가 지금 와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압력 넣었는데 압력은 빠지고 있고, 청음식 탐지기 가지고 오고 가스도 갖고 올 거예요. 다 갖고 와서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찾았습니다. 여기서 문제가 있네요. 바로 싱크대에서. 근데 아까 지금 저기 벽 쪽에, 베란다 쪽에 다용도실에 있는 그쪽 추운 부위도 한번 청음식을 또 찍어 볼 거예요. 근데 일단은 여기서 문제점이 보이네요. 한 군데는. 저쪽은 문제가 없을까? 그런 생각도 합니다. 일단은 뭐 여기는 잘라서 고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수도를 고쳐놨습니다. 지금 고쳐놓고 압력 검사를 하는데 또 셉니다. 뭐 하나 고쳐놓으면 하나 터지고 하나 고쳐놓으면 하나 터지네 여기. 아, 좀 진이 좀 빠지네요 이제. 진이 좀 빠져요. 문제가 자꾸 일어나는 집인데 일단 한 번 더 탐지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계량기 앞으로 왔습니다. 안쪽에서 탐지를 하는데 탐지에서 뭐 그렇게 뚜렷한 누수음을 찾지는 못했어요, 아직까지는. 근데 갑자기 문득 드는 생각이 이 수도 밸브가 안 먹어서 제대로, 그래서 이 뒤로 압력이 쳤어. 이게 제대로 안 먹히니까 뒤로 밀리나? 아, 이건가? 아, 얘 때문이구나. 얘 때문에. 아, 그렇구나. 아, 요놈이 수압을 조절하나? 아, 일단은 여기 메꾸라를 다 시켜버리려고 합니다. 메꾸라 시켜가지고 완전히 압력을 막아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풀러와서 메꾸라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. 계량기 앞뒤로. 여기서 압력이 새나가는지. 아, 이게 새나가는 구조네 이거. 자, 일단은 메꾸라 시켜버렸습니다. 메꿔버렸습니다. 이쪽으로 안 흘러가게. 원래 이놈은 이쪽으로 들어갈 때만 수압이 해야 되는데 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 메꾸라 쳐버렸어요. 메꾸라 치고 나서 압력이 잘 잡힙니다. 전혀 이상이 없어요. 쭉쭉 빠져나가던 게 저것 때문에 압력이 빠져나간 것 같이 보입니다. 예. 이제 이 집은 다 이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도 다 끝냈습니다. 다 끝냈고 배관 교체해 드렸고, 그리고 싹 다 정리했어요. 아직 여기 미장은 안 했어요. 미장 안 하고 열어놓고 가는데, 그 이유가 저 피트 공간의 주철 하수구가 100% 아직 확인이 안 됐어요. 문제가 없기를 원하는데 지금 물이 완전히 이제 싹 다 마르고 고드름, 이제 날씨 따뜻해져서 고드름 다 녹아버리면 모르겠지만은, 만약에 그렇게 되지 않을 경우에는 3탄이 올라가겠죠, 이 집. 이제 오늘은 2탄 올릴 거고. 예, 그래서 물이 싹 다 말랐다 그러면은 와서 그냥 이제 덮어서 미장만 하면 되는데, 지금은 벽돌하고 그리고 저 뾱뾱이, 그 뾱뾱이로 뚫어놓은 구멍은 다 막아놓고, 혹시나 사모님께서 쥐 들어오는 걸 좀 염려하셔가지고 그쪽을 완벽히 메꾸고 지금 덮어만 놨어요. 예, 그래서 이제 바깥에가 진짜 물이 다 싹 다 말랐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끝인 거고, 만약에 고드름 다 녹았는데 물이 막 여전히 계속 흘러 그러면은 이 집은 3탄이 올라가겠죠. 그러면 제일 먼저 저기 먼저 깰 겁니다. 무조건. 뭐 확인도 안 할 거예요. 깼던데 그냥 다 그냥 옴창 날짜 잡고 와가지고, 예, 확인이 될 정도로 내가 구겨갖고 들어갈 정도로 내가 다 부셔가지고, 예, 공사를 할 겁니다. 근데 그러질 않길 바라고 있죠, 사실은. 아, 이 집은 조금 힘들었어요. 예, 고치고 나면은, 예, 되게 기분 좋고 되게 뭐라 그래야 돼? 좀 상쾌하게 나가는 집들도 있고, 이렇게 다 고쳐놓고, 아, 되게 막 고치는 그 중간중간 막 스트레스 받고 막 고쳤는데 또 문제가 보이고 문제점 보이고 막 이런 데 걸리면은 좀 심리적으로 되게 피곤해요. 근데 이 집은 좀 후자 쪽에, 피곤한 쪽에 속한 집이었습니다. 그래도 잘 마무리가 돼서 저는 물이 말랐으면 좋겠고, 예, 이제 문제가 없으면은 와서 미장을 쳐드리고, 문제가 있으면은 깨는 영상이 아마 또 올라갈 겁니다. 예, 오늘 현장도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